자, 백영고 십사 번 문제 풀어볼게. 지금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삼 플러스 i래. 그럼 다른 한 근을 베타라고 할 때 이 베타가 삼 플러스 i의 켤레근, 즉 삼 마이너스 i가 아니야. 왜냐면 여기 x 앞에 계수가 실수가 아니잖아. 그러니까 켤레근이 되려면 실계수, 실수 계수일 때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주의하자. 그래서 근이 삼 플러스 i니까 여기 x에다가 삼 플러스 i를 넣어볼게. 넣으면 성립하는 거니까 삼 플러스 i의 제곱 플러스 ib 삼 플러스 i 플러스 c는 영. 그러면 a 있고요. 삼의 제곱 i의 제곱 팔 플러스 육 i고, 그 다음에 ib를 곱하면 삼 비아이, 삼 비아이고, 그 다음에 i제곱 b 마이너스 b지 더하기 c는 영. 그래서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쓰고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한번 써보자. 팔 에이 마이너스 b 더하기 c, 그 다음에 플러스 육 에이, 그 다음에 플러스 삼 비 가로 닫고 i는 영. 이렇게 되면 되겠네. 얘가 이제 성립하려면 얘가 영이고 얘가 실수잖아. 얘가 영이면 되지. 그래서 지금 육 에이 더하기 삼 비가 영이니까 삼 비는 마이너스 육 에이가 되니까 b는 삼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되겠네. 그치? b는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될 거야. 그리고 a는 a고 b는 마이너스 이 에이고 한 문자로 다 정리할 수 있단 말이야. 여기 요 위식에 보면은 얘도 팔 에이 마이너스 b 더하기 c가 영이야. 근데 b가 마이너스 이 에이였지? 그러면 플러스 십 에이가 될 거고 c는 마이너스 십 에이, c는 마이너스 십 에이. 요렇게 한 문자로 정리가 된다. 정리가 되겠지. 이렇게. 그치? 그래서 이 식에다가 다시 넣어보자. 그러면 에이엑스 제곱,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아이비엑스, b는 마이너스 이 에이지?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에이 아이엑스, 그 다음에 플러스 c 대신에 마이너스 십 에이, 마이너스 십 에이는 영. 자, 이 차 방정식이니까 a는 일단 영은 아니야. 그래서 a로 나눠서 좀 써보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아이 엑스 마이너스 십은 영, 요렇게 쓸 수 있겠네. 그래서 얘 두 근이 지금 알파 베타인 거야. 얘 근이 알파 베타인 거야. 자, 근과 계수와 관계 써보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아이지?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아이고 알파 베타는 a분의 c 마이너스 십이지. 그래서 요식, 요식을 좀 통분해서 쓰면 알파 베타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니까, 자, 대입하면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십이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아이지. 그래서 마이너스 오분의 일 아이 요렇게 쓸 수 있겠네. 그래서 우리가 찾는 정답은 몇 번이야? 이 번이다. 이해되지?